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019년 새해 이제 밝았는데요. 2019년 새해 여러분들 선생님들을 좋아하시는 또 우리 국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2019년을 맞이해서 모든 분들이 다 행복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해에도 많은 활동하셨는데 어떤 활동들이 기억에 남으시나요?
네. 네, 지난해에는 저로서는 참 중요한 그런 해였습니다.
네.
전통을 바탕으로 아주 작은 창극을 시작을 했는데 그게 2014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이제 춘향전, 심청전, 흥보가, 수궁가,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적벽가를 했는데 그 적벽가에서 제가 조조 <laughs> 역을 맡았던 거, 그래서 그 성격을 표현하려 제가 무지하게 애를 썼는데 보시는 분들이 조조 같다 <laughs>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5바탕을 잘 끝낸 한 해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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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올해는 내년도 새로운 배비장전을 작은 창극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더욱 중요한 거는 요즘 전통을 그냥 하면 어린이들이나 또 소리를 접하지 않은 분들은 금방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런 대중성을 좀 많이 살려보자 하는 뜻에서 토끼용궁가다.
네. 네. 네.
토끼용궁가다는 원류는 수궁가지요.
수군가. 네.
수궁가인데 안숙선 토끼용궁가다 제 이름을 크게 걸고 시작을 했는데요.
네.
제 느낌으로는 상당히 성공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뭐냐면 전통을 들으시는 분들이 장시간 소리를 하면은 잘 알아듣지 못하고 또 전체적으로 그 줄거리를 잘 모르기 때문에 지루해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새롭게 만들려는 다양한 콘텐츠 만들기 작업의 하나로 토끼용궁가다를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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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통을 이어가되 현대인들 속에 재밌게 녹아들고 또 후학들의 참여가 확대됐습니다.
네. 음.
후학들도 함께 이제 대학 졸업한 사람들도 함께 와서 크게 참여를 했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도 와서 참여를 하셨고, 두루두루 무대에 서는 분들의 분포가 아주 골라서 많은 분들이 재밌게 크게 감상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수궁가를 모태로 이제 그러니까 한 그 뭐냐
종합극이 된 거죠. 예.
종합극이면서도 종합음악회 같이 그런 형태로 꾸몄는데 대단히 저로서는 만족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작은 창극을 다섯 바탕 전부 하셨듯이 예, 토끼 용궁가다처럼 좀 대형 그 무대 작품을 다른 판소리의 요소도 이제 만들어서 올릴 생각이신지요?
당연히 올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전통을 알려면은 먼저 이렇게 대중성이 있는 것을 보고 저 작품의 원리는 뭐며 저것은 뭘 얘기하고자 하는가 하면은 이제 판소리를 듣고 싶어지고 전통의 창극을 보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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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 작품이고 작업인데요. 이제 춘향가, 심청가, 수궁가는 했으니까 또 그다음에 흥보가, 적벽가 그걸 토대로 해서 그런 양식으로 성공시켜 봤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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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2019년도 새해가 밝았는데 올해도 또 많은 계획들 갖고 계시죠?
이제 2019년도에는 작년에 못했던 것들이 시간이 <laughs> 짧아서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국악을 시작한 지 70년이 됐는데요.
네.
국악을 시작, 제 나이는 70이고 국악 시작한 거는 62년이 됐습니다.
네.
9살 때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국악을 하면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제가 잊지 못할 선생님들이 두 분이 계시거든요.
네. 아, 예. 네.
그 두 분 선생님이 누가 뭐래도 만정 김소희 선생님, 향사 박규 선생님을 두 분을 사랑하는 저의 마음과 그 두 분이 국악의 발자취, 국악계의 어떤 분들이셨나를 이제 대중들에게 알리려는 그런 마음으로 안숙선의 두 사랑 이야기 해서 이것도 아마 작은 창극처럼 이렇게 꾸며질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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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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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이제 외국 공연은 제가 로스앤젤레스에서 또 지금 초대를 받아가지고요.
네.
우리 음악을 들려주기로 돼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외 공연 다니시면 정말 건강 잘 챙기셔야 될 텐데, 예, 그 선생님 건강 챙기는 비결을 더 많은 분들에게도 좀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건강 비결이라는 것이 제가 하고 있는 일이 할 때마다 재미있고
네.
그래야지 고통이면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힘들다가도 우리 소리를 하고 우리 악기를 접하면은 금방 그걸 잊어버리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우리 소리를 많이 좀 배우셔서 저처럼 <laughs> 그렇게 조금 고통스럽거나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시고 즐거우셨으면 해요.
음. 네. 네. <laughs> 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 끝으로 소리로 한번 새해 인사 마무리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소리로요.
네.
2019년도에는 모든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바라는 대로 만사형통하옵기를 진심으로 바라겠나이다.
네, 감사합니다.